오늘 이야기는 서울에 사시는 삼십 대 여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때는 팔 년 전에 있었던 무서운 일입니다. 제 사연을 들으시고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은 더욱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역삼동에 위치하는 원룸에 자취를 하면서 시작됩니다. 그 당시 이십 대 중반 강남 모 병원에서 삼 교대 병동 간호조무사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은 서대문구인데 병원까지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역삼동 근처 원룸을 알아보고 있던 중이었죠. 신축 건물에다 치안이 좋은 곳들은 월세가 너무 비싸고 오래된 곳으로 알아보니 마음에 드는 집이 없더군요. 그렇게 고민하던 중 같이 근무하던 간호사 언니가 지인이 이사 예정인데 위치도 좋고 깨끗하다고 한번 알아봐 준다고 하는 거였죠. 제 입장에서는 너무 고마워서 만약 이사하게 되면 한턱 쏜다고 하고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며칠이 지나 간호사 언니가 이야기했던 지인을 만나게 되었죠. 그분이 하시는 말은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데 제가 바로 이사하는 조건으로 이사 비용과 한 달치 월세까지 지원해 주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집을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원룸은 사 층 건물의 삼 층이었고 완전 신축까지는 아니었죠. 준신축 정도 되는 건물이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깨끗해서 놀랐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베란다 쪽에 있는 조그만 테라스였죠. 생각보다 월세도 저렴해서 바로 계약하고 싶었지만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그건 건물 위치였는데 인적이 드문 골목길을 지나야 해서 고민이 좀 되더군요. 그래도 이 조건에 이만한 집이 없다고 판단돼서 곧장 집주인과 계약을 했습니다. 이사 당일은 남동생이 도와줘서 무사히 잘 끝냈죠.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옷장을 장만하고 싶었는데 이사도 하고 생필품과 이것저것을 사다 보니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옷장을 구입하지 못했던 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무료 나눔 카페가 생각이 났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색을 하게 되었죠.
옷장을 검색하니 수백 개의 글이 검색이 되더군요. 그중 가장 최근에 올라왔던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옷장 무료 나눔이었는데 용달비만 부담하면 된다고 적혀 있더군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았고 사진상으로 봤을 때 리폼을 하면 충분히 쓸 정도로 좋아 보였습니다. 저는 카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을 드렸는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확실하게 가져갈 분만 찾는다고 하더군요. 빨리 안 가져가면 놓칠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해서 서둘러 그분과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날 근무는 오후 타임이라 오후 세 시부터 열 시까지 근무를 해야 해서 늦은 시간이지만 저녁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죠. 퇴근 후 약속 장소로 찾아갔고 어떤 남자분이 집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더군요. 혹시 몰라서 인사를 드리고 무료 나눔 이야기를 했더니 저와 약속을 잡았던 분이었습니다. 저는 늦은 시간이라 실례가 안 된다면 옷장을 좀 보고 싶다고 하니까 흔쾌히 알겠다면서 하더군요. 그때 생각은 그 남자분이 살고 계신 곳이 이 층 주택이라 가족분들과 같이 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집으로 들어갔죠. 옷장은 안방에 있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마음에 들었고 깨끗했습니다. 옷장 문을 열어 구경을 하고 있는데 정말 소름이 돋고 무서웠습니다. 옷장 안 유리 거울이 있었는데 유리 거울 뒤편으로 그 남자가 섬뜩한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 표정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서둘러 옷장 문을 닫고서 옷장은 용달차로 보내달라고 하고서는 급히 그 집을 나왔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음날 야간 근무라 집에서 쉬고 있는데 오후 한 시쯤 용달을 받게 되었죠. 옷장을 옮기고 나서 야간 근무를 위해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분 나쁜 꿈을 꾸게 되었죠. 꿈속에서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저를 더듬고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화들짝 놀라서 일어났고 시간을 보니 여덟 시가 다 되어가고 있더군요. 기분이 너무 찜찜했지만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 거겠지 하고는 아홉 시쯤 집을 나섰습니다.
다음날 오전 집으로 들어왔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군요. 그런데 그 느낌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물건을 쓰면 제자리에 꼭 가져다 놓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식탁에 물컵이 올려져 있는 겁니다. 평소 같으면 물을 마시고 싱크대 위에 놔두는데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리고 샤워를 하고 나서 곧장 침대에 누웠습니다. 휴대폰을 보면서 좀 쉬고 있는데 문득 오른쪽을 보니까 옷장 문이 열려 있더군요. 저는 옷장 쪽으로 다가가서 문을 닫았는데 미닫이 부분이 고장이 난 건지 문이 계속 열리는 거였죠. 손을 좀 봐야겠다 싶어서 문을 열었는데 그 순간 너무 무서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군요. 옷장 안쪽에서 어떤 남자가 숨어 있었는데 저를 보자마자 튀어나오는 겁니다. 너무 놀라서 곧장 화장실로 도망가 경찰서에 신고를 했죠. 잠시 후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 화장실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 남자는 도망간 건지 보이질 않더군요. 경찰에 신고 접수를 하고 나서 당분간 본가에서 지냈습니다. 이 주 정도 지나 담당 형사님께 연락이 왔는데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 남자는 가스 배관을 타고 올라와 테라스 창문으로 들어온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상습범이라고 하던데 무료 나눔 카페에서 여성들만 노리는 남자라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피해자들이 보복당할까봐 신고를 하지 않아서 잡히지 않았다고 했죠. 옷장이나 책상 등 직접적으로 들고 가기 힘든 물건들만 올려놓고 용달을 보내야 되니 주소를 알려달라고 한답니다. 피해자들은 아무 의심 없이 상세 주소를 알려주고 기회를 봐서 무단 침입을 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삼 층에 살아도 창문은 꼭 잠그고 다니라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 남자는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았고 출소 후에 집으로 찾아올까 싶어 급하게 집을 내놓고 본가로 들어갔었죠. 팔 년이나 지난 일이지만 정말 무섭고 끔찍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